대체로 이 3.1운동의 역사적 의의에 대해서는 다 아시는 바와 같이 한국의 독립운동이 이 3.1운동을 계기로 해서 본격적으로 출발했고, 특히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만들어졌고, 임시정부는 이제 민주공화제의 기초에서 만들어졌다 하는 것들이 이제 많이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그런 측면 외에도 이 3.1운동이 있었던 이 1919년을 전후한 시기의 역사적인 의미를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이 사상사나 사회사적인 측면에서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여러 가지 변화가 당시에 있었습니다만은 사실은 오늘 이 발표에 다른 여러 가지 그 주제들도 집어넣으려고 했는데 그 원고 양이 넘쳐서 두 가지만 이야기하기로 이렇게 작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로 이 민족 개념의 그 수용과 확산, 그리고 또 단체의 조직과 활동의 확산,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우리나라의 민족이라는 말이 들어온 것은 1900년 전후한 시점이고, 본격적으로 쓰기 시작한 것은 1906년 이후입니다. 그런데 이제 1919년 3.1운동이 일어났을 때 다 아시다시피 그 독립선언문을 발표한 민족 대표들이 자기들 이름을 스스로 민족 대표라고 붙였고, 또 독립선언문에도 많은 민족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었고, 그 이후에 민족이라는 말은 이제 일반화 되었는데, 우리나라 민족이라는 말이 들어온 지 불과 10여 년 만에 이와 같이 민족이라는 말이 널리 쓰이게 된 그런 이제 계기는 무엇이었을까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 1919년 3.1운동 이후에 특히 1920년부터 전국 각지에서 수많은 단체가 조직이 되었는데, 물론 조선시대에도 우리가 계라고 하는 그런 민간의 조직이 많이 있었습니다만은 그건 주로 이제 상호 부조라든가 어떤 친목, 단합 이런 성격의 것이었는데, 3.1운동 이후에 나타난 단체들은 청년회라든가 소작인조합, 농민 노동조합 이런 식으로 어떤 민중의 계몽이라든가 또 이 교육, 그 문화생활, 공공사업 이런 목적을 내건 그런 단체들이 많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런 그 변화가 가능하게 되었을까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고자 하는 것이 오늘 제 발표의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선 민족에 대해서 좀 잠깐 말씀을 드리면, 민족이라는 용어를 처음 만들어낸 것은 일본인데, 이것은 이제 독일어 나치온이라는 그런 단어를 가지고 이것을 번역을 할 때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여러 가지 고민 끝에 민족이라는 단어가 일본에서 이제 정착이 되었고, 그것이 중국과 한국에 이렇게 수출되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1900년 황성신문에 보면 처음으로 민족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그때만 해도 오늘날의 민족이라는 그런 개념보다는 인종의 의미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1904년 혹은 1906년경에 이르러서 비로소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그런 네이션이라고 하는 의미에서의 어떤 민족이라는 개념으로 사용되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당시에는 아직은 민족이라는 단어는 굉장히 낯선 용어였고, 일반적으로는 동포라는 단어가 훨씬 더 익숙한 단어였습니다. 그래서 신문이라든가 이런 걸 보게 되면 당시에 동포라는 말이 널리 쓰이고 있는데, 사실 이 동포라는 말도 독립협회 시기에 독립신문에서 본격적으로 쓰이기 시작한 단어입니다. 조선시대에도 동포라는 말이 있긴 있었지만 그거는 형제 동포, 주로 형제를 가리키는 그런 말이었고, 어떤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는 2천만 동포여 이런 의미의 동포는 독립협회 시기에 쓰이기 시작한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동포여 뭐 이런 식으로 부를 때 주로 많이 이제 쓰게 되고, 스스로를 이렇게 규정하는 단어로서 말을 할 때는 주로 민족이라는 단어를 쓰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1907년 이후에 황성신문과 대한매일신보에서 민족이라는 단어가 자주 이제 등장하게 되는데, 황성신문을 보면 우리 민족은 원래 단군과 기자의 후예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나 아니면은 그냥 단군의 자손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또 당시 일본에 유학을 했던 유학생들의 경우에도 당시 민족이라는 단어를 1907년경부터 본격적으로 쓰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와 같이 이제 민족이라는 단어가 등장하면서 그럼 우리 민족은 어떻게 구성되었나 하는 문제가 논란거리가 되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에는 단군과 기자의 후손이다 이런 말을 쓰다가 나중에는 기자를 빼버리고 우리는 단군의 후예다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어 갑니다. 또 어떤 종족에 의해서 우리 민족이 구성되었나 하는 문제와 관련해서는 신채호가 대한매일신보에 쓴 독사실론에서 우리 민족은 대략 6종족으로 이렇게 구성이 됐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부여족이 중심이 되어서 나머지 5종족, 이를테면 부여족, 진화족, 말갈족, 여진족, 토족 이렇게 6종족 가운데에서 그 부여족이 중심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민족을 어떻게 불러야 될 것인가 하는 이 명칭의 문제에 대해서도 여러 논란이 있었는데, 당시에 여러 가지 안이 나왔습니다만은 부여민족이라든가 뭐 이렇게 불러야 되지 않느냐, 아니면 한민족이라고 불러야 되지 않느냐, 이런 안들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대체로는 단군이 세운 나라인 조선, 우리가 오늘날은 고조선이라고 말합니다만은 이 조선이라는 나라의 이름을 따서 조선민족으로 부르자라고 하는 그런 쪽으로 이렇게 대세가 기울어졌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살펴본 바와 같이 1910년을 전후해서 민족이라는 말이 많이 사용이 되었는데, 이것은 아마도 1905년 을사늑약에 의해서 국권이 이제 피탈을 당하고 한 그런 이후에 국가라고 하는 존재가 형해화되어 가고 그런 상황에서 국민이라는 말보다는 이 민족이라는 말이 더 이제 자주 쓰이기 시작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특히 1910년 이 경술국치 이후에는 더더욱 이제 그런 경향이 나타났다고 생각이 됩니다. 1910년대에 이 유학생들이 쓴 이 학지강에 실린 여러 그 글을 보면 거기에서도 조선민족이라는 단어가 빈번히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또 만주로 망명했던 이 박은식이라든가 하는 민족주의자들의 경우에도 역시 민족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고 있고, 국내에서는 최남선의 경우에 개고차존이라는 그런 글에서 역시 민족이라는 그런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 당시에 그 국내에서는 총독부 기관지인 이 매일신보 외에는 조선어 신문이 없었기 때문에 이 국내에서는 사실 민족이라는 그런 개념을 더욱 확산시키지 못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히려 매일신보는 1914년에 사설에서 무려 15차례에 걸쳐서 조선민족관이라는 글을 연재를 했는데, 여기에서는 조선민족을 이렇게 폄하하는 조선민족의 어떤 민족성을 좀 게으르다든가 남에게 의타심이 강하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폄하를 하고, 따라서 한국민족은 일본의 지배에 복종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민족 개념이 막 확산되려다가 1910년 이후에 그것이 지체되는 그런 상황에서 바로 1919년 3.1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3.1운동 당시에 국내에서 발표된 여러 선언문을 보면 민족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는데, 특히 국내에서 발표된 민족 대표들의 이 그 독립선언문, 여기에서는 민족이라는 단어가 무려 14번이나 등장합니다. 또 28 독립선언의 경우에는 주로 오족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또 만주에서 발표된 대한독립선언서에는 민족이 네 번 이름이 그 용어가 등장을 합니다. 이것을 보게 되면 국내에서 이 최남선이 쓴 선언서에서 특히 이 민족이라는 단어가 많이 등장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 이제 독립선언서는 전국 각지로 배포가 되고 또 그 지방에서는 그 선언서를 다시 베껴서 인쇄를 해가지고 이제 그 배포를 했는데, 이런 과정에서 이 민족 대표라는 말, 혹은 2천만 민족 이런 표현들이 널리 확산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또 청년 학생들이 만들어서 뿌린 여러 가지 유인물에서도 민족이라는 단어가 자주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지식인들, 청년 학생들 중심으로 한 지식인들의 경우에는 지식인들의 사회에서는 민족이라는 단어가 널리 확산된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일반 대중은 어땠을까 하는 것이 이제 궁금합니다. 그런데 그 대중들의 경우에도 이 그 만세운동에 참여했다가 체포되어서 재판에 회부된 경우에 고등법원에까지, 오늘날 대법원이죠. 거기에 상고를 하는 경우에 상고 취지서, 오늘날 상고 이유서라고 할 텐데요. 그런 것을 이제 써서 제출을 했는데, 거기에 보게 되면 이 조선민족으로서라는 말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조선민족으로서 또 의무감을 가지고 이 만세를 불렀다, 이런 표현들이 많이 등장을 해서 일반 대중들의 경우에도 민족의식이, 민족이라는 그런 용어 혹은 민족의식이 많이 확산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본다면 이 3.1 독립선언서의 전국 배포라고 하는 것이 민족의식을 확산시키는데 하나의 중요한 계기가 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또 1920년에 창간이 된 동아일보와 조선일보 같은 신문 혹은 개벽과 같은 잡지에서도 민족이란 말을 많이 사용했고, 동아일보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창간의 취지를 표현할 때 처음에는 조선민족의 표현기관이다 이렇게 했는데, 진영 100호 때부터는 아예 조선민족이라는 표현으로 바꾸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3.1운동을 계기로 해서 민족이라는 단어가 널리 확산되었다. 또 나는 민족, 조선민족이다라는 그런 의식이 널리 확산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한국인들이 하나의 근대적인 민족으로서 거듭났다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고, 또 다른 말로 한다면 이제 한국인들이 민족을 이제 발견했다 이렇게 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단체와 관련된 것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조선시대에도 계라든가 이런 사적인 단체들이 많이 이제 있었습니다만은, 특히 1905년 우리가 흔히 애국계몽운동기 혹은 자강운동기라고 하는 그 시기에 역시 또 단체들이 새로운 그 성격의 단체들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그 전에 이미 사회라는 말, 영어로 소사이어티라고 하는 게 이제 오늘날 우리가 단체, 무슨 모임 이런 식으로 번역을 할 수 있을 텐데, 처음에는 이것을 사회라고 번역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회라는 말과 또 나중에 들어오게 되는 단체라는 말이 같이 쓰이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단체라는 말은 특히 단결, 단합 이것을 강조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단체라는 말이 일반적으로 더 많이 쓰기 시작을 했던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그 당시에 대한자강이라든가 대한협회라든가 하는 그런 일종의 정치단체, 당시에는 정당이라고 많이 표현이 되긴 했습니다만은 그런 것들이 등장하면서 단체의 중요성이 많이 강조가 되었고, 국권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이런 그 단체들이 많이 만들어져야 된다. 그리고 단결력이 강해야 된다라는 그런 것들이 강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단체를 왜 만들어야 되느냐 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당시 여러 그 신문이나 잡지들에서 많은 언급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 이야기하는 것은 대외적인 경쟁을 위해서는 단체가 반드시 필요하다. 혹은 국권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단체가 필요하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하거나, 아니면 문명한 나라를, 문명 국가를 만들기 위해서는 단체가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당시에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치, 사회, 경제, 교육 등 여러 분야에서 단체가 만들어졌지만 당시 신문들을 보면 이런 단체들은 제대로 잘 운영이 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아직 단체 활동의 경험이 다 부족했기 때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만은, 그래서 단체를 만들긴 했지만 개인의 이익을 도모하고 공공의 이익을 돌아보지 않는 그런 경우가 많아서 단체가 유명무실하게 되고 있다. 이런 비판들이 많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그 당시에 그 언론에서 보면 박은식 선생이 쓴 그 글들을 보면은 훗날 공중에 대중들의 지식이 확산이 되고 교육 수준이 높아지고 문명 개화가 진전된다면 단체 목적을 달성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든가, 대한매일신보에 실린 서호문답이라는 글을 보면 애국심을 교육한 연후에야 단체가 제대로 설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계급 신분의 사상을 타파하고 또 지방 사상, 그러니까 지방열을 타파하고 어떤 개인주의, 자기만을 위하는 사상을 타파하고 동족을 사랑해야 되고 또 그 공변된 이익을 위해서 힘써야만 이것이 단체가 제대로 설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강조하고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단체를 만들 때는 정신이 가장 중요하다 하는 것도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기에 만들어졌던 이 단체들은 1910년 8월 29일 일본이 한국을 병합하면서 모두 해산의 위기에, 그 운명에 처하게 됩니다. 그래서 1910년 9월 12일 경무총관부는 각 단체의 대표들을 불러서 해산을 명령했습니다. 그래서 당시 대한협회라든가 서북학회라든가 이런 좀 정치적 성격의 단체는 물론이고 학회들의 경우에도 이제 그 여러 가지 압박을 받아서 통합을 하게 됩니다. 심지어는 친일 단체였던 일진회까지도 모두 해산이 됐습니다.
그래서 1910년대에는 이런 사회단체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단체가 거의 없었고, 다만 비밀결사, 이 독립운동을 위한 어떤 군자금을 마련한다든가 하는 그런 목표하에 조직된 비밀결사들이 전국 각지에서 조직이 됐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총독부 경찰에 의해서 발각이 되었고 주모자들은 구속 수감이 됐습니다. 또 총독부가 일부 지역에서 이 청년단체, 어용 청년단체를 만든 경우도 있었지만 숫자도 매우 적고 활동도 활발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3.1운동 당시에도 어느 지역에서는 비밀결사를 만들어서 이 운동을 준비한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본격적으로는 사이토 총독이 부임을 해서 문화정치를 표방하면서 언론 집회 결사의 자유를 부분적으로 허용하게 되는 이런 상황에서 전국 각지에서 수많은 단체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1920년에 그 각종 사회단체의 숫자를 총독부가 조사한 숫자를 보면은 1920년에 579개, 21년에 1449개, 1922년에 1525개 이렇게 늘어났고, 특히 이 청년회가 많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1920년에 98개, 그리고 1922년에 488개에 달했습니다. 이들 청년회가 이제 가장 중심된 사회단체라고 할 수 있는데, 지역별로 보면 황해도가 가장 많았고 그 다음이 전남, 경남, 경북의 순으로 많았습니다. 최근에 제가 이 전북 정읍에 대해서 논문을 하나 쓰면서 당시에 이 지역에서 만들어진 단체 숫자가 얼마나 되나 이렇게 보았는데, 청년회가 1920년대에 이 정읍군이라는 곳에서 만들어진 청년회가 무려 15개에 달했습니다. 그래서 11개 면에서 15개의 청년회가 조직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을 보면 각 면 단위에서 서로 경쟁적으로 청년회를 만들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또 1923년경부터는 노동농민운동 단체도 우후죽순격으로 조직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농민운동 단체, 노동운동 단체를 다 모아서 1924년에 조선노농총동맹을 만들었고, 또 청년운동 단체도 다 모아서 1924년에 조선청년총동맹이라는 단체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3.1운동의 성과물로서 문화정치가 시작이 되면서 각 지역에서 혹은 각 사회 계층에서 경쟁적으로 단체를 조직하기 시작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이들은 물론 그 중에는 친목, 수양, 민중 계몽, 혹은 계급적인 이익의 확보 이런 것도 있지만 공공의 목적을 위해서 단체를 조직한 경우도 상당히 많았다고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결국은 근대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그런 이제 근대적인 성격의 단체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앞서 그 한정선 선생님 발표에서 요시노 사쿠조가 이 사회의 발견이라는 것을 이야기했다고 하는데, 당시에 그 호암 문일평 선생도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 조선 사람들도 이제 최근에 들어와서 사회를 발견했고 특히 민중을 발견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오늘날 얘기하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라고 얘기할 때 그 차원에서의 어떤 사회라는 것을 발견했다라는 식으로 해석할 수 있고, 또 한편에서는 이런 단체 활동 이런 것을 이제 사회 발견이라고 표현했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제일 맺은 말의 제일 마지막 부분입니다만은 사상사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이 3.1운동을 계기로 해서 민족의식이 확산되었고, 사회사적인 측면에서는 이 단체 활동이라는 것이 확산되었다고 볼 수 있는데, 이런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어떤 근대성, modernity의 어떤 표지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민족의 발견, 또 사회의 발견이 이루어진 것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1910년에 일본에 의해서 한국이 병합되지 않았다고 한다면 이미 1910년대에 이미 그러한 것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만은, 일본에 의해서 한국이 병합되고 특히 무단통치가 실시되었기 때문에 결국 이러한 변화는 1919년 이후에 가능했다. 그런 의미에서 지체된 근대라고 하는 것이 이제 도래한 것이 아닌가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3.1운동은 한국 사회에서 중요한 분기점 중에 하나입니다. 비록 식민지 지배를 극복하고 독립을 이루지는 못했지만 1910년 국망을 목도한 한국인에게 3.1운동 이전과 이후는 분명히 다른 세상이었습니다. 발표자의 지적처럼 일본의 식민지로 전락하지 않았다면 1910년대에 대중들이 신문과 잡지를 통한 계몽으로 민족의식을 각성하고 더 많은 단체 결사를 조직했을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지체라고 표현한 발표자의 관점에는 기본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럼에도 근대의 표상이라고 할 수 있는 대중의 민족의식 각성과 단체 결성에 있어 3.1운동이 분기점이 되었다는 발표자의 논지 보강을 위해서는 몇 가지 문제를 좀 고민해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먼저 3.1운동을 통해서 대중사회의 민족의식이 확산됐던 논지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고자 합니다. 발표자는 주로 신문이나 잡지에 등장한 민족의식을 중심으로 논지를 논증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대중은 선언서에 나오는 민족, 민족 자결이라는 개념에 입각하여 독립만세를 불렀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그들은 스스로를 조선민족 일원이라고 인식하게 되었고 이제 민족이라는 용어에 익숙해지게 되었다. 즉 3.1운동은 민족이라는 단어와 민족의식의 확산이라는 과정에서 결정적 역할을 한 것이다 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3.1운동에서 지식인들이 대중에게 민족 개념과 민족의식의 각성의 계기를 제공함으로써 3.1운동 이후에 대중 사이에 민족이라는 단어와 민족의식이 확산되었다는 발표자 논지와 달리 3.1운동 당시 대중은 이미 민족의식을 갖고 있었기에 거리에 나와 독립만세를 외쳤다고 볼 수 없을까 한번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서 일본의 식민지로 전락하면서 민족의식 형성이 지체된 것이 아니라 1910년의 식민통치로 인해 각성된 민족의식이 3.1운동에서 집합적으로 분출된 것이라고 볼 수 없는지 검토가 필요해 보입니다. 대중들이 3.1운동에 참여한 동기를 조사한 자료에 따르면 민족차별이 가장 큰 원인이라고 얘기합니다. 일본 지식인인 오늘 여러 번 나오는 요시노 사쿠조도 역시 3.1운동의 원인으로 민족차별을 꼽았습니다. 이처럼 10년대 식민 지배가 초래한 노골적인 민족차별, 즉 문명의 일본 민족과 야만의 조선민족이라는 이분법의 각인이 대중에게 조선민족이라는 의식을 갖게 만들었고 그것이 3.1운동을 통해 폭발한 것으로 해석할 수도 있을 듯합니다. 즉 민족의식의 각성과 광범한 확산에 1919년 전후 지식인의 민족 담론보다도 1910년대 무단적이고 차별적인 식민 지배가 더 큰 자극제가 된 것은 아닌지 검토가 필요합니다. 이 부분은 일제 식민 지배에 반발해서 3.1운동이 일어났다고 하는 정치사적인 해석은 아니고요. 좀 심성사적인 해석에서 민족의식을 말씀하셨기 때문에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나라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둘째는 3.1운동 이후에 근대적인 단체 결성의 붐이 일어난 현상을 1910년대에 결사의 자유가 없었기 때문에 지체되었다고 보는 것은 공간적으로 조선총독부의 통치 권력이 미치는 지역만을 시야에 넣은 해석이라고 저는 봅니다. 앞에서 한정 선생님 말씀하실 때도 왜 일본은 1910년에 일본은 이미 일본을 넘어선 이 일본 제국이었는데도 왜 일본 안에 있는 지금 현재 일본의 영역을 근거로 일본사를 얘기해야 되나라는 의심을 했던 이유 중에 하나인데요. 최근 들어서 일제시대 사상사나 학술사 연구에서 일본 제국 하의 조선이라는 시각에서 오히려 그랑 반대로, 즉 일본사에서 이렇게 일본을 놓고 보는 반대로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일제시기 사상사 학술사 연구에서는 일본 제국하의 조선이라는 시각을 가지고 일본과 식민지 조선의 학지를 연계하려는 흐름이 굉장히 강합니다. 하지만 한반도가 식민지로 전락해서 조선 총독부의 관할하로 들어가자 식민지 밖으로 탈주한 탈주해서 식민 권력의 통치 권역 밖에서 단체를 만들어 자치를 누리거나 혹은 독립운동에 가담했던 한국인들이 적지 않습니다. 말하자면 식민 지배와 독립이라고 하는 독립운동이라는 이분법적인 구도를 그대로 끌어안고 가면서 계속 그 학술사나 사상사에서 이야기할 때 그냥 일본 제국과 그 다음에 이제 식민지 조선만을 얘기를 하는데 공간적으로 정말 맞느냐, 인적으로 맞느냐라는 생각을 제가 사실 계속 하고 있습니다. 식민 권력 밖 그들의 활동을 독립운동이라는 틀 안에 가두어 놓고 보는 것도 또 하나의 편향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민 권력 밖 한국인의 동향을 제외한 채 제국하의 식민지의 한국인 동향에 국한해서 지체라고 해석해야 되는지 이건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라를 잃은 식민지민으로서 아니냐 밖이라는 선택지를 고민한 끝에 밖을 선택해 탈주한 한국인의 숫자는 적지 않았습니다. 또한 그들은 1910년대 미국 연해주, 중국 등 각지에서 언론활동을 펼쳤고 다양한 결사를 만들었으며 임시정부 수립운동을 전개했습니다. 식민지 안과 밖에 한국인 모두를 시야에 넣고 역사를 해석한다면 식민 지배로 불과했던 언론활동과 결사운동의 명맥을 그들이 이어갔다고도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한편 3.1운동 이후에 결사의 붐은 모든 계층과 계급에 걸쳐서 일어났습니다. 이건 역시 분명 종전과는 다른 변화입니다. 1910년대에 축적된 민족의식이 3.1운동을 통해 분출된 것과 마찬가지로 1910년대 잠복되어 있었던 대중들의 결사에 대한 욕망이 3.1운동 이후 제한적으로 열린 언론과 결사의 자유 영역에서 분출된 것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저는 이제 19세기부터 민주주의 발전에 대해서 관심이 있기 때문에 이 1910년 이전에 있었던 그런 어떤 대중들의 결사에 대한 욕망이 10년대 제한이 되어 있지만 3.1운동을 통해서 분출된 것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3.1운동을 통해 대중의 계급적인, 계층적인 욕망이 분출되었고 그것이 3.1운동 이후에 결사의 붐으로 이어진 것이라는 해석도 가능한 것이 아닐까 검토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런 점에다 새삼 상대적으로 제대로 분석되지 않은 1910년대에 대한 심층적이고 다각적인 연구가 시급함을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언론과 결사의 자유가 말살되면서 지식인들에게 재갈을 물렸던 시대에 식민지 안과 밖의 한국인, 즉 대중은 무엇을 생각하고 어떤 삶을 살았는지에 대한 해명이 사실 지금까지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3.1운동의 전환기적 성격을 위해서는 반드시 1910년대 연구가 훨씬 심층적이고 다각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로는 발표자는 3.1운동 이후에 결성된 단체들이 민중계몽, 계급이 공공이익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는 점에서 근대적 성격을 갖고 있다고 보셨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할 것은 수많은 단체 대부분이 한국인만의 결사라는 사실입니다. 3.1운동 이후 대중들은 식민 지배의 공공 영역에서는 일본인과 접촉하며 독재와 차별을 감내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중들은 공적인 식민 권력이 배제된 한국인들만의 단체, 결사에 기반한 공적사회를 구성하고 지켜내는 데 필사적이었습니다. 그것이 단체 결성의 붐으로 이어졌다는 해석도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한국인들은 조선 총독부가 장악한 독재 시스템의 식민사회에 살면서도 민주주의를 운영 원리로 하는 한국인만의 민족사회를 일궈냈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이 식민 지배와 독립운동 사이에 회색지대라고 하는 해석도 있을 수 있지만 저는 한국인은 이중적인 사회를 살았다고 보고요. 식민사회와 민족사회라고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명명을 했는데, 민족사회는 조선 말기 대한제국 때 축적되어 온 민주주의 역량을 보존하고 확장하는 터전이기도 했고, 그것이 3.1운동에서 독립을 이룬 후에는 민주공화국을 수립하자는 의지로 발현되었다라고 보여집니다.
발표자께서는 단체 결성의 양적 성장에 주목했는데 질적으로 단체들이 갖고 있었던 민주주의적인 운영 원리와 문화 등이 분석되어야 좀 더 3.1운동의 전환기적인 성격이 더 분명히 드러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1919년에 역사적 전환기에 틀림이 없었고 식민지에서 3.1운동이라는 거적적인 민족운동이 일어났던 점에서만 사실 그런 건 아닙니다. 일본의 식민지로 전락하면서 좌절했으나 한국인들이 품고 있고 해외 한인들에 있어 드러났던 민주주의 국가 수립의 욕망이 분출하면서 이후 많은 결사를 만들어 국권을 실현하기 위해 투쟁한 민족이라는 사회를 확보했다는 점이 제 생각엔 큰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